우리 팀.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효딤님, 효딤님 친추돼 있는 사람.
어, 부를게요.
애기상 마음에 드는 팀 있어요?
네. 아, 여기랑 또 해봐야죠. 다 마음에 드는데 솔직히 여기가 진짜예요, 저한테는.
다 마음에 든다.
여기랑 해보면 여기가 일 등일 수도 있어요.
제일 마음에 드는 팀 어딘데요?
아, 솔직히 오늘 한 것 중에 방금 한 팀 열두 시 팀이 있었거든요?
네.
거기도 괜찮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가 진짜지. 여기가 이제 루창, 클리드, 김민교, 임아니, 하이요.
와,
여기 떨어지셨다고, 애기님이.
제가 버린 거예요.
아, 떨어지셨다고.
제가 버린 거예요.
아, 저기 전승팀이야?
다 이겼다고?
전승팀?
오늘 전승이야?
다 이겼다고?
거의 다 이긴 것 같은데 보니까.
그래용.
잘하더라.
아, 민교, 민교는 이기지, 어디?
아?
어.
반반?
반반?
아, 다 자꾸 밴을 쓰더라고.
반반.
반반. 최대한 반반.
원강님이 그럼 서포 자신 있는 게 뭐예요?
어, 저 최근에 util 서포 많이 했어요. 룰루.
유미도 가능하세요?
네네.
네.
아, 빡센데. 그 목소리로
그냥 계속 타,
그러니까 그거 <laughs> 추 추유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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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줬어? 하면은 이거 그냥 힘 존나 안 날 것 같은데. 조금, 아니, 좀 큐티하게 잊었어 가능할까요, 여러분?
어, 그, 뭐냐, 많이 시켜주시면은 다 대답하고 할게요.
긴장되는구나.
아니, 복수해야지!
복수하자!
그니까.
여기 구조가 이제 top 정글 좀 세고.
얘네 아래에 뭐 늪 빼올 수.
여기 그냥 들어가면 돼.
응,
오면 그냥 빼고 상관없다.
거기서 그냥 오는 거 평타 쳐?
어, 알겠어.
앞에까지 들어가 볼래?
어,
얘네 아랫계에서, 아, 윗계에서 그냥 싸움하려고 하나 보다.
음.
아, 아직 있어?
한타 빼, 한타 빼.
오케이.
이거 두 번째 부시만 지키면 돼. 들어오는 거 한 대씩 때려.
어, 알겠어.
이거 대포 치러 오는 거는 스킬 써도
릴리아 여기.
어,
된다. 아, 써도 돼.
아랫계 할게. top 지금 그 빡세게 하지 마.
스킬 써도 돼. 나이스.
상대 여기 있다 지금.
계속 써, 계속 써.
어, 리버풀 빠졌어.
그것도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잘했어.
오케이.
릴리아 여기.
여기까지.
이거 bottom 얘네 지방 가면 다이브 가능하고.
오케이. 릴리아 top.
렐 그냥 뒤에서 집 눌러. 렐 뒤에서 집 눌러.
어, 지금 누를게.
음.
릴리아 top이야.
이거 하지 마. 거기 딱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거기.
응.
이제 살짝 뒤로 빼, 뒤로 빼. 지금도 뒤로 빼.
응.
네이시 봐, 네이시 봐.
응.
플래시. 그렇지.
어, 좋다.
오?
나이스.
그렇지.
꼬리 좋아, 꼬리 좋아, 꼬리 좋아, 꼬리 좋아, 퀄리티, 꼬리 좋아, 꼬리 좋아, 꼬리 좋아. 꼬리 좋아, 꼬리 좋아, 꼬리, 꼬꼬꼬꼬꼬꼬꼬꼬꼬 꼬리 좋아.
잘했다. 그대로 이거 유지하고 우리 유충할 거야 이러면은.
네, 텔 탈게요.
아. 렐 여기 지키고 있어.
어, 알겠어.
야, 그 미포도 올라가는, 아, 그 렐도 올라가는 듯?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홀리 쉣. 노플?
어?
미안, 미안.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이러면 괜찮아.
하이브리드 빡센데 이즈리얼.
에, 에, 렐 노플?
나 여기 지키고 있어.
얘 갑자기 성자, 성자 봐갖고 나 궁 있어?
예, 더블유 받았다, 더블유 받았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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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싸움 봐도 돼, 싸움
나 궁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싸움
쓰고 빼줄,
봐도 돼.
봐도 돼.
아이고, 나
이거 릴리아 top이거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뺐어.
릴리아 나한테 스킬 썼어. 내려갈 수도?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아, 릴리아 내려간다.
노티 잡았어, 노티
노틸 풀 있고.
응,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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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노틸 잡았어.
나이스.
노플. 천천히 따라가 볼래?
좋습니다.
따라가 볼래?
난 죽을 듯, 난 죽을 듯, 난 죽을 듯, 난 죽을 듯.
따라가 볼래? 어.
어.
따라가고.
여기 코르키 뒤에 막았다.
여기 이거 이거 혹시 있으면 좋고.
코르키 봐봐, 코르키 봐봐.
코르키 먼저.
노플이야, 노플. 잭 점프 빠졌고.
더블 있어.
한 판 빼야 돼.
빼면서, 빼면서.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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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애매하다. 유앱 찍는다, 유앱 찍는다.
풀 써야 돼, 누나.
어.
라인 밀고 내려가는 중. 릴리아 보인다.
릴리아 봐도 돼, 릴리아 봐도 돼.
어.
어.
누나 이거 윗무빙 찍어, 윗무빙 찍어,
어.
당길게.
윗무빙 찍어. 이거, 이거 핑크 밀어야 돼, 같이.
음.
엑스.
여기 이쪽 봐도 돼.
야, 이거 노틸, 야, 우리 노틸 물었다, 이거.
야, 여기 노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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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틸.
노틸 맞아, 노틸 맞아, 노틸 노플.
노틸 노플.
이거 와봐, 와봐.
나이스.
나이스. 나 top 밀려가지고 올라갈게, 그냥.
노플! 리퍼 노플! 나이스.
나이스. 누나 bottom 가, bottom 가.
나 이런 bottom 내려갈게, 그냥.
어.
어.
아, bottom 가 bottom 가.
좀.
이거,
이거 이거 내려와 볼래? 내려와 볼래? 이거 봐도 돼, 봐도 돼,
어, 내려가, 내려가,
러, 걸어봐, 걸어, 걸어봐, 걸어봐.
봐도 돼, 봐도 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이제 노플.
아, 릴리아 노플, 릴리아 노플, 릴리아 노플.
릴리아 노플이야? 싸움 보면 돼?
코르키 태 생각해.
아이고, 왜 그렇게?
엑스 풀 빠짐, 풀 빠짐, 풀 빠짐.
코르키 태 탔다.
아, 근데 못 잡아?
응.
이제 쪽 봐줄게.
오케이, 잡았다.
아, 죽을 망해.
아, 저거를 한 틱이 마무리가 안 되네.
아, 까비.
이번에 미드 라인 밀고 시야 한번 그 bottom 뚫자 이거.
어.
아, 이번 턴에 치고 싶거든.
용 쪽,
어,
릴리아 나온다.
용 바로 치나 상대?
이거 이거 보자, 이거 보자, 보자,
근데
우리 릴리아?
보자. 후웨이 올라와 볼래?
잭스 텔 있을 텐데, 이제.
후웨이 올라와 볼래?
아, 잠깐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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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야, 얘들아, 잭스 텔 있어, 근데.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어.
잭스 텔 있어.
아, 나 이거 죽었다. 코르키 앞발키리 빠졌어.
아, 이런 빼야 돼, 이런 빼야 돼.
아, 빼야
아, 이거 빼.
아,
될 것 같은데.
빼, 빼.
텔 찍었다, 텔 찍었다.
야, 잭스 텔이야.
죽은 듯?
아, 이거 바트 죽었구나.
오빠.
아이, 쟤네가 선 넘는 건데 뭔가 그게 안 되네. 처리가 안 돼.
네, 저 괜찮았을 것 같아.
이거 랜드 켜?
선 넘어서.
어.
여기다 핑크 박아.
어.
여기다가 와드.
어.
그 다음에 비에고 쪽 따라서 위에다 와드 하러 가.
어, 알겠어.
여기 템 나와?
클리멘스 갈까?
안 보이는 거지, 적들한테?
야, bottom이다. 나 죽을만한데?
바텀.
나 집 갔다 갈게. 그냥 앞, 앞으로 질러, 앞으로 질러.
못 들어.
궁이라도 써봐.
죽었어, 죽었어. 잡긴 했다?
나이스.
아, 하나 잡았다 그래도.
너,
형 무라마나 얼마나 왔어?
백시 지간드?
나 집 가면 나오긴 해.
형 센 타이밍에 하자 이거. 나는 그냥 어차피 하나 받아먹을 거라.
얘네 그냥 치긴 칠 듯, 그럼.
여기 와드 하나.
나 집 갔다 올게.
주자, 이번 거.
그래? 그러면은 top 밀 생각하자 이거.
음.
응.
에이 잭스.
그냥 잭스 쪽으로 돌아, 잭스 쪽으로.
라인 내 쪽으로 따라와 볼래?
아.
아.
램 따라갈게.
라인 그냥 밀자 이거.
응.
우리 레드까지 뺏길 만도 하겠다.
레드? 어, 나 쭉 빼야 되나? 아, 이거 또 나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차 나갈 만해.
이거 그냥 우리 어디서 교전 열어야 돼, 이거.
아, 근데 풀 있으니까 한 턴 해볼게.
아.
홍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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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봐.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참, 진 어,
야, 효딤 이거 아래 조심, 아래 조심.
야, 여기 있어. 릴리아 있어, 릴리아 있어.
빼, 빼, 빼. 뒤로 쭉 빼, 뒤로 쭉 빼.
어.
이거 그대로 밀까?
음 그대로 밀자 그대로 밀자.
여기 노틸러스?
릴리아 미드 밀고 어 여기 싸움
오는, 오는 거, 오는, 어, 오는 거 걸어,
나,
생각하자.
오는 거
이거
나 끌었다, 나, 나 끌었다,
걸어. 걸어, 걸어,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나 끌었다, 나 끌었다, 나 끌었다.
걸어.
어.
돼. 노플 노플 노플.
오케이, 나이스.
여기.
여기 노틸러스 위쪽에 있었어.
나이스.
아 릴리아 노플이다.
코르키도 위쪽에 있었고.
이번 한타 릴리아 보면 좋다.
나 올라갈게.
야, 이러면 내가 bottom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계속 싸움 볼 생각하자. 아 같이 집까지 와 집까지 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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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bottom 안 가도 돼. 이거 걸자, 걸자. 이,
어.
이거 걸자 걸자 걸자.
이쪽 와봐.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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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공 봐, 공 봐, 공 봐, 공 박아. 공 박아.
나이스.
야, 뒤에 잭스 봐줘, 잭스 봐줘.
잭스 볼게, 잭스 볼게, 잭스, 잭스 볼게, 잭스 볼게, 잭스 볼게.
잭스 E 없어, 잭스 E 없어, 잭스 E 없어.
잭스, 잭스 이 빠졌어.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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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잭스 잡았어.
나이스.
더 하자, 더 하자, 더 하자.
근용아, 좋다.
음 조금만 더 빨리 박아줘잉.
우리 팀 그리고 효딤, 효딤 언니. 아, 미안해. 그 박으라는 게 레를 박으라는 건지 날 박으라는 건지 약간 미안해. 내가 헷갈려가지고. 내가 헷갈려가지고.
그냥, 아니, 그냥 박으라면 그냥 다, 다 쳐박아, 그냥.
아 그냥 다
어.
아, 오케이.
쑤셔 넣는 거야.
다, 어, 다, 어,
그냥 릴리아 노플이잖아. 다
그냥 다
어, 박을게.
쑤셔 넣어.
쳐박으면 돼. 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다 박을게.
응.
어, 잘해보자. 어, 어. 응.
여기 릴리아?
한턴 빼봐. 살짝 걸어볼래?
어, 걸었어.
어. 릴리아 걸리는 중.
오케이.
그럼 넘길 수 있어? 아, 그냥, 그냥, 그만, 그만.
아, 뭐 아직 어, 거리가 안 났어.
아, 됐다, 됐다.
아비?
릴리아 체력 좀 깎고.
다음 미드라인하고 용푸시다.
미드부터 하자, 미드부터. 미드로 다 하죠.
어, 미드.
아.
미드 선push 해놨어. 이거 릴리아 아마 나 가는 중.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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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봐줄 수 있어. 그냥 일호 빼야 될 때, 일호 빼야 돼.
아, 못 살겠다.
어, 근데 이즈가 이쁘긴 하다.
아, 까비.
어, 나이스, 나이스.
해봐, 해봐,
위에
여기, 여기.
해봐, 해봐.
릴리아.
이게 해봐.
야, 릴리아 여기까지 빠졌어.
가능, 가능.
아이고.
릴리아 여기.
어, 보여주나?
해봐, 해봐.
잡았다.
우리
야,
릴리아 여기.
원딜!
용하자, 용하자, 용하자.
아, 그냥 용팀 됐어.
믿고 있었다고!
용 이쁘다, 이거.
우리 원딜!
릴리아 있는 거 아니야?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아,
릴리아 여기 뒤에 있어.
아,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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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얘 그냥 풀로 와야 돼.
오케이.
잡자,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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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너가 먹어?
나이스.
아, 이거 이, 이 타워까지 먹던 거야, 그냥.
무서워.
어, 내가 bottom 갈게.
나 피 없.
아까다, 아까다.
아, 근데
어, 괜찮아.
야, 야, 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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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원에이피라서.
야,
딱 가자. 나 텔
어.
야, 야, 이거 앞에.
있는데 타지 마라.
bottom 쪽 봐줘. 괜찮아, 괜찮아.
아, 탈퇴, 나 탈퇴, 탈퇴. 이거 이즈를 지키면서 할게. 여기 코르키?
우리 텔 바꿨다?
코르키 쪽, 코르키 쪽으로 가야 돼.
어, 뒤로.
코르키 노플이야.
우리 결국에 코르키 쪽으로.
어, 코르키 쪽, 코르키, 코르키, 코르키 쪽.
야, 코르키 노플, 노플.
뛰고 있어, 나도.
방금 빠졌어, 방금 빠졌어.
코르키로 가. 코르키 쪼여봐.
어.
방금 불 빠졌어, 노플.
코르키로 쪼려, 코르키.
어.
야, 여기까지인데?
코르키 이거.
여기까지 해야 될 듯.
아, 이런, 이런 끝인데?
어, 원딜 지켰으니까.
음, 방금, 방금 노, 방금 노. 어, 근데 너무 세다.
렉스도 텔 탄 거 아니야?
맞아. 텔 빠졌어.
어, 상대 투텔 썼어, 투텔.
어.
이거 그냥 미드 좀 계속 세게 나가야 될 듯?
아, 미드 쪽 쑤시자, 이거. 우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쑤실게, 이쪽으로.
나 들어간다.
어. 아래쪽에 릴리아.
이거, 코르키 이쪽으로 올만하거든? 말파 와봐, 말파 와봐, 말파 와봐.
야, 나 이거 노틸 걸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와봐. 아, 미포 쪽 간다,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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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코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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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르키.
미포 노플이고.
뒤에 릴리아 있다.
어.
응. 누나, 이거 앞으로 가자, 앞으로.
아.
나이스.
어.
야, 미포 노플이야, 미포 노플이야.
오케이, 오케이. 코르키 잡, 코르키
어.
미포 노플.
잡았어, 코르키 잡았어.
미포 노플.
코르키 미포 노플.
바론 쪽 가자. 야, 그냥, 그냥 바론 쳐도 될 것 같은데?
넵.
얘네 이거 텔 없잖아.
어.
음.
네, 없습니다.
바론 치면서 쌈 보자, 그냥.
둘 다 노텔, 둘 다 노텔.
야, 이거 렐이랑 말판 여기 숨어있자.
어.
네.
이거 그리고 탱 내가 할게.
네. 만약에 온다면 누굴 먼저 막을까요?
오, 오는 거 릴리아부터.
네.
이거 흐이도 여기, 이거 오른쪽으로 와봐.
잠시만.
아, 아.
릴리아 박아, 릴리아 박아, 릴리아 박아.
박아.
다 박아.
릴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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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아.
다 박아, 다, 다 박아.
노플래시, 노플래시, 노플래시.
아니, 릴리아 안 죽었네.
야, 잭스, 잭스,
어, 노플.
잭스가?
잭스.
야, 잭스 공 박아놨어.
어.
잡을만해, 잡을만해, 그래도.
나이스.
잭스, 잭스, 잭스.
야, 미포 노플이야, 미포 노플이야.
릴리아 플래시 빠졌고.
미포 노플.
뺐어, 뺐어.
노플.
나이스.
나이스.
다시 바로 치자, 바로 치자.
아니야, 이거?
릴리아 노플,
나이스.
바로 치자, 바로 치자, 바로 치자.
릴리아 노플.
어.
그렇게 아직 노텔이야.
코르키 노텔이긴 해.
어.
오케이.
그냥 나오면 내가 잡으러 갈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넘어갔다, 넘어갔다. 그냥 버스트 하자, 버스트 하자.
나 오 초?
버스트 하면 될 듯, 일단.
이 초? 일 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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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르키?
이 개새끼.
어, 슬로우 붙여놨거든? 걔 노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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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야.
지갈게요, 저.
나이스.
나이스.
아.
좋은데?
이게 바로 복수야.
말파 내 쪽으로 한번 와볼래, 이거? 잭스 라인 더 할만하거든?
네.
이제 밀고, 밀고 와봐, 이거.
네.
어.
아, 딸만하다. 말파 바로 와, 바로, 바로. 나 돌아갈게.
네.
앞쪽으로 바로 와.
네.
나 비에고 따라가는 중.
공 쓸까요?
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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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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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그렇지.
풀배시 뺐습니다. 나이스.
음.
나이스!
나이스. 잘 쳤다.
우리 군영이!
미드 타워, 미드 타워 밀리겠다, 미드 타워 밀리겠다.
우리 정글! 네.
그냥 우리가 바로 쪽 결국 나가야 되겠네, 다시.
여기 내가 텔 탈까?
아, 나가자, 나가자.
야, 얘네 미드 더 온다, 미드 더 온다. 이거 미드 와야 돼, 미드 와야 돼.
갈게,
이거 와야 돼.
네.
갈게, 갈게. 거기 텔 위험하긴 해.
애들 위로 뺀다.
어, 잘 밀었다, 잘 밀었다, 이제가.
야, 나 이거 천천히 따라갈 수 있거든?
이제 릴리아 풀 돌았어.
와볼래?
음.
와볼래? 와볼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 공 이십오 초.
나 이거 쪼일 수 있어, 쪼일 수 있어.
어.
노틀, 노플.
아예 그냥 뒤 타, 뒤텔 타버릴까?
야, 나 이거 따라할게, 따라할게.
나이스.
아.
어.
나 따라갈게.
그냥 바로 치자, 이거 바로 치자.
어?
어. 나 궁 돌았어.
아, 릴리아 top에 있으니까 바로 빨리 먹고 그냥 용까지 막을 만.
빨리 먹어. 용까지 가자, 용까지.
아.
나 여기 있을게.
어?
응.
좋다.
좋은데?
아니, 근데 민규님하고 효딩, 효딤 언니하고 차이가 없는데?
에?
별 차이 없어.
<laughs> 그건 아니긴 해.
어, 이거, 아, 맞는데?
근데 나 지금 와드, 나 와드 하나도 없어. 렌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용 우리 거야.
괜찮아, 괜찮아.
여기 텔, 여기 텔.
어, 여기 텔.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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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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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궁 박아, 궁 박아, 궁 박아, 궁 박아! 릴리아한테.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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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릴리아, 릴리아한테 다 썼어.
릴리아 노플.
어.
아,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맞아줄 수 있나?
이거 뒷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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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라인. 오오. 이포, 이포.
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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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나이스! 릴리아 플래시 빠졌어.
야, 뒤에, 뒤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그냥 위로 갈게.
맞췄어, 맞췄어.
나 이거 막, 몸 댈게.
야, 용 몸 좀 대주라.
어, 몸 댈게, 몸 댈게, 몸 댈게.
어, 나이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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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아까 미드 가면 끝.
아, 제제.
네, 텔 탈게요.
미드 가면 끝.
드디어.
아, 제제야!
참네. 아, 제제?
제제?
나이스.
좋은데?
아, 이 팀 좋다.
어때? 우리 팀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다. 진짜 말 안 된다. 아, 여기 그리고 원딜이 오더가 돼가지고 말 안 돼, 이게.
<laughs>
아, 근데 이거 원광님 이거 렐 얘기한 이유 있네?
잘해, 우리.
좀 치네?
그니까, 잘하, 잘하는데?
괜찮, 괜찮았어?
아, 그니까 좀 치는데?
아, 진짜 괜찮았어?
원광님 좋은데?
아니, 내용이 너무 있는데?
아니, 어때, 하부야, 원강님.
아, 다행이다.
아, 렐 맛있네.
그 레벨 어때? 그치, 괜찮지?
잘하긴 하네. 라인전 때 그냥, 라인전 때 한번 바- 잘 박아서 게임 터지긴 했어.
악시가 인정했다니까.
아, 이제 김팀이 무슨 말을 할까? 괜- 이거 진 거 뭐 스크림 많이 해서 피곤해서 졌다 이런 말 할 것 같은데, 느낌상.
인정.
아, 근데 이즈 쫄길 지렸다.
저기 팀 이 패하면 해체한다는데?
아니 이걸 왜 안 받아먹지? 어차피 밀어두는데 친절하게 쑤시.
그냥 이 패하고 해체시킬래?
좋은데?
그냥, 그냥 오늘 팀 갈아줄게.
가보자.
어, 해체시킬래?
<laughs>
그 해기 다시 보내자, 저기로.
가보자. 해체시켜버리자. 아예 나 여기 살래, 그냥. 나는 우리 근용이랑 우리 하이브리드, 우리 효딤, 우리 원강님 못 잊어.
미안해요. 원래 여태까지 여태까지 진짜 점수 초반에는.
솔직히 얘기해도 돼? 탈리야?
응?
너가 나한테 오더해주는 게 클리드보다 열 배 더 많은 것 같아. 그냥 신경을 써줄 수 있다는 그게 더 진짜 말이 안 되게 많은 것 같아.
그러면 박을 할 때 박아줄 수 있어, 혹시? 생각 조금만, 조금만 더 빨리 하고 박아줄 수 있어, 그러면?
그러니까,
오케이.
그냥 딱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딱 고tier가 그냥 박으라고 하면 그 의문을 품지 말고 그냥 일단 박으면 돼.
오케이.
그래, 다, 아니, 다 받고 지면은 욕 먹을게, 내가.
응. 어, 그러니까 그게 맞아.
오케이.
원래 그 구조야.
오케이.
어. 그냥 받고 박을 해서 박았어 하면 내가 욕 먹을게.
아, 신뢰가 간다, 그냥.
근데 그 박으라고 해서 박을 때 최선을 다해서 박아야 돼. 그러니까 내 백 퍼센트가 <laughs>
그냥 좆대로 박은 다음에 박을 해서 박았어요! 이러면은 나도 쉴드 못 쳐줘, 그거는.
내 백 퍼센트 최선을 다해서 박아야 된다. <laughs>
아니 근데 약간 원광이 형이 그거야.
응.
딱 얘기해준 거 다 지키더라. 그, 그 옵젝 전에 시작이 들어가는 것도 한 번 얘기하니까 그냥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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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고 바론 칠 때 막 밖에 서 있으라는 것도 다 계속 서 있더라.
그러니까 어.
그 좋은데?
그러니까 신경을 좀 더 안 써도 돼. 그러니까 저 티어를 원래 신경 많이 써야 되는데.
어.
아니 근데 오더를 진짜 잘해줘가지고.
인정. 이 투오더가 말 안 돼.
아 나도 아, 나도 개인적으로 민교 형 팀은 이기고 싶어서.
응. 같은 마음이구나 다들.
내가 진짜 좀 많이 치근덕댔는데 그냥 아는 체도 안 하더라.
무시했어? 와.
아는 체도 안 하던데?
와 진짜? 저래 놓고서 뭐 저기 팀 뭐 전승했다, 우리 뭐 우승한다 이러고 있는데 우리가 부셔버려야지. 아, 그래서 내가
그, 그
나
사이먼을 좀.
bottom bottom인 거 알고 알고 죽은 거 그거 하나가 큰데? 나머지 별로 안
아, 미안해. 아, 나 궁각이 너무 맛이 없었다. 근데 순간마다. 한 번 더 하자 할까? 어떻게 생각해?
Not bad. 한 번 더 하든가. 난 상관없어.
어, 하면 하고.
한 번 더 뜨시죠?
승부는 겨뤄야지.
일 대일인데.
막판 빡게 맞아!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상 여기 봐줘야 돼.
나 와드 박을게.
디묘가 봐, 디묘가.
응.
음. 야, 블리츠.
프리스.
오, 쉣, 깜짝아.
오!
어쉐 마트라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아, 나 더블 줘봐, 더블 줘봐.
어, 더블유.
고마워. 감사해요.
나 평타 칠게.
여기까지야?
오케이.
그럼 그렇지.
아, 이거 지키자, 지키자.
어, 지킬게.
안무빙 쳐.
상대도 살레드.
시민이야.
나 더블유 아직 많이 남았어. 십 초.
응? 괜찮아, 괜찮아. 이제 못 지.
이, 보호막.
응.
이 달라고 하면 그냥 바로 줘.
응. 대답 안 하고 줄게.
언제나 명령 체계를 준수한다.
올라간다.
그냥 더블 줘.
응.
정말 고마워요. 고마워.
동파밍 하면 우리가 훨씬 좋아서 그냥 이대로만 가도 좋긴 해.
네.
아, 강남 지금 다 해도 돼.
네.
사람 안 보여. 사람 왔어.
이 빠졌어요.
나 갔다 올게.
플래시 써드릴까요?
어, 더블, 더블 몇 초야?
잡았어, 잡았어.
아, 응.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아, 잘했어, 잘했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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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그런 거 좋아.
몰라, 못 잡았다.
잡은 건가?
까비. 그냥 라인 밀고 집 가자, 이거.
네.
더블 한 오 초 남았을
어, 좋았어.
눈에 위쪽?
잉.
노플래시. 뭐야, 얘 왔다.
더블유 오 초.
죽을 듯?
더블 있어?
더블 없어요. mana가 없어요, mana가. 이 스킬 이 초. 할 것 같은데, 이러면?
아, 안
오케이.
아이고.
더블유 일 초긴 해.
내 탔다.
아, 노플래시.
까비. 요네 노플?
아.
이거 한번 빼자, 빼자.
어?
느낌 이상하다. 형, 궁 써, 궁 써, 궁 써.
요네 아래 내려갈 수 있고.
응.
나이스.
나이스.
히드라 되게 안 좋아.
겹써, 겹써, 겹써.
아, 너무.
어, 카르마.
어, 나이스.
밥 싸워도 돼.
근데 못 가?
네.
아, 얘 밀어낼게.
아, 좋아.
오!
어,
결국 이렇게 됐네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어, 카르마 밑에 쪽으로 올라온 것 같아.
진정한 전문가는 주변의 모든 걸 살펴
얘네 유충 하려 한다.
응. 그냥 산테 이거 텔, 아, 산테 텔 받고
질리언 얘 삥 돌아서 와야 될 듯?
어.
가자.
빼가줄까?
어, 이거 텔 찍어줘, 그냥. 찍어, 찍어, 찍어.
나 밑에 걸렸어.
응.
얘네가 찍었다 여기. 그래 빠졌다.
시자부시 그래 빠졌고.
아 그래 빠졌다.
야, 나 레벨업 시켜줄 수 있다.
나 피틀 옆에 있을게.
응.
아.
응.
야, 안 뺏어.
안배사 보이고.
야, 하나 먹어보고.
눈에 입 빠지고.
야, 뒤에 안 뺏어서 어떻게 안 뺏어. 나 일로 굴게. 야, 뒤에 안 뺏어. 안 뺏어, 노궁!
어.
나 궁 없어. 나 궁 삼 초.
아, 요네부터 봐줘, 요네부터.
나 궁, 나 궁 빠져 웬만하면.
어, 요네, 요네.
야, 너무 멀어.
야 아니 아니 궁을 나 여기
아, 나 여기 갇혔어. 못 가.
브랜드 노플이야?
그래 잡았어.
브랜드 노플?
빼야 될 듯? 어, 빼야 될 듯.
요정을 거스르는 최고
너무 아깝다.
나, 그냥, 나 집 갈게, 그냥.
그냥 빼야돼, 빼야돼, 쭉 빼야돼. 어.
어. 라인 괜찮아가지고.
bottom에 요네 텔?
해결하기도 하죠.
어, 그냥 bottom 너 와볼래?
아. 나 지금부터 뛰는 중.
가고 있어.
이거, 아, 이게, 그, 얘, 얘만 텔 있다. 그 top에만. 그, 안배사. 안배사만 텔 있어.
어.
가.
미드는 서로 높여.
어, 나 더블 써, 더블 써.
오케이. 이제 안배사 텔 탈 수도 있다.
너 먹어라.
나 걸어서 내려갈 수 있어.
음.
나이스.
안배사 계속 미아이.
브랜드 여기 있다.
브랜드 여기.
브랜드 노플이야?
끌까?
아 그래도 뭘 생각할게.
끌 수 있나?
응. 브랜드
안배사 top.
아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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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쪽 와봐, 브랜드 쪽 와봐. 들려 와봐.
간주.
갈게 갈게 갈게.
이거 궁 돼?
안배사 미드에 있고, top에 있고. 아직 안 탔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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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 질리언 궁 나한테 들어왔어.
거리 안 돼서 그냥 밀리고 있어.
그래 잡긴 했 잡긴 했어 잡긴 했어. 게이트 게이트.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다 왔다, 다 왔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언젠가
음, 잡았어 씨발.
나이스!
와, 나 빅룡이랑 이렇게
우리 팀!
효디
멀지 계속?
나이스.
효디.
아니, 근데 이거 뭐, 아, 풀궁 써줘야지, 이런 거.
아니, 너무 멀어. 아, 씨야, 나 여기였어.
형, 일로
에이.
브랜드 왔다 이거.
와봐, 일로 와봐.
어, 가고 있어.
티타임 전까지
그냥 끌어볼래? 나 가르치. 어 위로 쭉 빼, 위로 쭉 빼볼래? 쭉 빼볼래? 쭉 빼볼래?
형, 이거, 형, 이거 bottom 뛰자, bottom 뛰자. 잘 빼봐, 잘 빨았다, 잘 빨았다. 우리 가고 있어. 해봐, 해봐.
나가.
누나 더 해봐.
네, 가고 있어.
이거 슬로우 걸면서 해봐. 아, 요네한테 궁 써줄게, 일단.
잡긴 잡긴 했어.
나 죽는다.
나는 죽을 것 같네요.
야, 이속 계속 줄게. 해봐, 해봐.
브랜드 노플.
아, 쉣.
응? 응?
안배사 노공이고, 이 라인 밀리거든? 이거 봐, 질리언이 못 받겠지?
브랜드 노플이고.
질리언 집텔 하면은
나 테리긴 한데.
어, 노공이야.
어 받을만?
더블유 오 초.
응? 텔 탈게.
어, 노공이야.
아 텔타 텔타.
타고 나갔지.
나가면 나 텔 타줄게. 얘 노공이긴 해.
이, 나이스.
되나? 어, 어, 잡았는데?
오, 씨발 죽을 뻔했네.
여기 와드 와드.
와, 나 그냥, 야, 이대로, 이대로 밀자.
와, 막.
리스폰 존나 길어가지고.
너 먹어, 핵이야.
어.
아, 이거 우리 bottom 할게.
화펠 빠졌어.
안배사 노텔.
아, 형, 끊어봐. 집 끊어봐.
야, 집 끊어.
집 끊어봐, 형. 어.
내가 미드라인 리- 리드할게.
오케이.
미드 텔 빠졌고 상대 노텔이다.
야, 요네, 요네 텔, 요네 텔.
어.
아, 요네 미드. 아, 요네 bottom이야.
뭐야, 뭐야.
형, 나 W, W.
아, 파란 텔이구나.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그거 빼야돼.
카르마 카르마.
그거 위험해.
나 W.
아, 나, 나 프리, 나 프리, 나 프리, 나 프리, 나 프리 있어.
요네 잡았어, 요네 잡았어.
아.
나이스.
나 궁 오 초인데 올라가는 중.
집 가자, 집 가자. 형 많이 썼다, 우리.
나 궁 다 썼어.
거기 위에 빼면 좋아.
야, 핵이한테 안 봤어 아직. 응.
나이스.
나 향로가?
야, 브랜드 노플.
한번 맞춰볼래?
나 뺄게, 나 빼, 나 뺄게, 나 빼, 나 뺄게.
어, 형, 향로 가줘, 이제.
어, 향로 갈게.
나 포션 먹고 한번 더 볼게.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와.
해보던가, 해보던가, 머리 찍던가.
중.
찍던가.
공 없네? 야, 이거 슬로우, 슬로우.
슬로우 해줘, 슬로우 해줘,
아, 없어 없어.
와.
이 초 일 초 일 초.
슬로우 해줘, 그냥. 일로 와.
지려버리고, 지려버리고.
아하, 김어띠.
아, 이거지.
와, 지려버리고!
좋아요.
물,
나 지금
아,
제제.
야!
아, 네댕.
제제.
네네.
뭐냐고, 우리 팀!
나이스.
와, 나이스.
와, 이 다리 질련 이거 조합 창조 뭐야?
아, 저기, 저기 일 승 이 패라 하체는 안 하겠네.
<laughs>
목줄 잘 잡히는데?
그니까.
아니, 근데 탈, 탈리가 뭔가 나에 대해서 되게 잘 알고 이러니까 뭔가 시- 무한 신뢰하게 되네.
나 오늘 핵이랑만 팀 세 개 했는데 사탄 안 돌렸어.
아니 막 원래 소문 들으면 걔 멀쩡한데 되게.
그래. 너무 소문 반, 그러니까 소문도 이제 진실 반 거짓 반이야.
아, 내일, 내일 스크림 한탕 몇 시 할 건데?
반반이야.
나 열두 시는 있어.
네. 그럼 이거 내일 여덟 시로 해가지고 잡아볼게.
나도 스크린 있긴 해.
그 하하루님하고.
여덟 시?
어. 어, 가, 잘 가라.
나 있긴 한데 나 해기 카톡 없어.
아, 고생요.
어, 나,
고생 많았어.
잘하셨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았어.
고생.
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고생.
음.